해요?
드실까요?
일단 냄새 한번 먼저 맡아볼게요. 어? 이거 설탕 냄새인데? 응? 응?
야, 잘한다. 야, 야 근데 재건이 잘한다.
너네들 두 개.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야, 이거 감자 핫도그 아니야 이거? 참네, 웃기네 이거.
안 돼? 그냥 먹어요.
좋겠어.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나는 맛이 이상해. 나 니가 찍어 먹으면 안 돼?
맛있겠다. 어디가? 효빈아 어디가?
비기거나 비기면 아 이거는 살살 후라이드라고 세 가지 소스가 같이 들어가 있는 후라이드예요. 혹시 오늘 못 하시면 집에 가서 시켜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오! 오!
저라란. 저라란.
안 되는데. 이걸로 이걸로.
저라란. 울었는데.
색깔 봐. 맛있겠다. 또, 또 받으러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한 번 채우래.
야, 또 가라고? 또 들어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무한 회전 초밥한 결과.
그니까.
이번에 되게 빨라.
다들 이거에 신난 게 너무 웃기다.
짜증나게.
여기 꽃을 죽이는 환경 파괴범이 있다.
나는
무서워요.
다 버려버렸으면 좋겠어.
제 손이 너무 까만데요? <laughs> 아니 진짜 뭐 한 번만 봐주세요.
오, 넘쳤는데요?
근데 뭐 붓이 커, 크고 그래가지고 바르기 쉽다던데? <laughs> 라고 했어요, 강민경 언니가. 색깔 진짜 예쁘다, 그쵸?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 이거 붓이 진짜 똥인데요?
진짜요? 어, 붓이 좋다던데. <laughs>
아니 이거 만 오천 원 붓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붓이 너무 똥인데?
진짜요? 아니 내 것만 불량인가?
에이.
다른 사람들 다 좋다 했어요.
음, 너무 없네?
음.
잘하죠?
오, 잘한다.
정말 큰 깻잎에 신난 이은서다. <laughs> 안에 내가 뭘 좀 많이 넣어놨어.
아, 안에도 뭐가 있어요? 아, 그러게.
나랑 똑같은 거야. 커플이다, 커플. <laughs> 이은서 취향이 가득 담겨 있는데. 더 탱글 마이.
더 탱글 마이군이어가지고 산 거라고.
딱 하나 있고요. 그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 토끼 하나 있고요.
강의 보면 알지 않아?
통화 놓으면 안 돼?
그래서
나한테 없어. 나한테 없어. 옆에 봐봐.
얘 바보여서 그런 거 몰라.
이거 민키. 민키야 이거 말고 이거 이게 큰 아 이게 확실히 똑똑하다. 이게 가장 많은 거 알아.
민키야 나도 봐줘.
이거 말고 여기 하나 있는데. 어 민키.
민키야 여기 있는데? 여기 봐줘. 어, 나 없어. 이제 없어.
가야겠다. 카드 보거나?
핑키.
어떻게 한 거야?
어? 원래 시킨 건데?
어디가? 일로? 어, 어디로?
야, 너 나, 놔두고 어디가?
괜찮은데?
예쁘지? 재밌니?
어.
<laughs> 재밌다고?
어, 재밌는데?
J를 하잖아요?
네.
그 I 플러스 J는 원래 걸로 가져가는 거야? 아니면 새로운 여기서
너희의 학구적인 모습을 담고 있었어.
제가 요즘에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닭가슴살이랑 단백질 음료를 사봤답니다.
선생님이랑 오늘 수업을 시작할 건데 수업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나눠준 활동지 다들 받았나요? 받았어요? 다 받았고 다 받은 것 같아 보이니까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네, 상민이가 아주 잘 말해줬어요. 상민이는 팔백 엑스가 만 오천 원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발표를 해줬네요. 혹시 나는 어? 나는 상민이랑 조금 다르게 나왔다 하는 친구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준비학습 모두 잘 풀어준 거 보니까 지난번 수업을 다 잘 들어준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생각 열기로 넘어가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선생님이랑 같이 자율활동 시간에 운동장에 있는 시소를 타러 가기로 했었죠. 자, 선생님이랑 시소를 탄다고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의 몸무게를 생각해서 생각 열기에 있는 문제를 보면 선생님이 오십 킬로그램라고 했을 때 칠십 킬로그램인 단국이를 섭외했습니다. 부등식의 성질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질이에요. 오늘 수업을 배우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것 외에도 다른 부등식의 성질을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학습 목표 읽고
아닌데요? 재민이라고 하지 마세요. 저 재민이 아니거든요. 했는데 뒤를 보니까 재민이가 있어. 죄송합니다. 좋지 않은 촌철살인입니다. 냉자월.
정보. 그녀는 내일 시험이다.
몇 시 시험이야? 아홉 시.
아홉 시 시험이다.
돼지 왕께서는 용기를 크게 부르소서.